이거 뭐 3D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을까? 아니면은 3D 애니메이션이겠네. 오, 뭐야? 오, 아니네? 오야, 찐 애니메이션인데? 찐 2D 애니메이션인데? 와, 뭐야? 아니, 이 정도로 신경을 썼다고 얘한테? 얘는 누구였지?
이 맹세를 명심해라. 우리 운기는 하늘을 가린 구름처럼 선주를 지킨다. 검을 내어라.
쟤는 스토리에서 안 나옴. 아, 사부구나.
우리 운기는
사부래.
하늘을 가린 구름처럼 선주를 지킨다.
사부가 타락했구나. 맞네. 야, 눈 시뻘건 거 보니까 쟤도 율장가 머시갱인가 그거 된 거 아님?
꽉 쥐어. 운기군은 무기를 놓쳐서도 자세가 흐트러져서도 안 돼. 네, 사부!
와, 뭐야. 야, 전투신 대박인데? 맞네, 쿠크리아 MK2네.
우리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맞네.
마각의 몸에 빠지면 저렇다. 마각의 몸은 장수종의 숙명이다.
그럼 얘가 수렵을 받아들여서 이렇게 됐나?
언젠간 내가 마각의 몸에 빠지면 너도 봐주지 말거라.
그러니까 율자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하더라고.
사부,
그러니까 쿠크리아가 이제 보존을 받아들인 게,
마각의 몸에 빠진 자는 속세를 뒤엎고 인류는
그러니까 마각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타락한 거.
경륜이 끝났다.
야, 얘 빙결인가 본데? 쟤는? 얘 스승님 빙결인가 봐. 아, 광추로 있어요. 광추에서 살아 계시네. 경원도 만족했을 거예요. 오! <laughs> 스사노! <laughs> 와! 개미쳤다, 씨발!
제자에게 하던 시 가르침의 은혜를 보답받으시죠.
오! 오! 미쳤다, 씨발! 이게 스사노지.
뭔 게이여. 어? 그럼 사스케도 게이야? 어? 이타치도 게이야? 어?
9996, 9997, 9998, 9999, 1만!
야, 얘 개잖아.
운기군은 무기를 놓쳐서도 자세가 흐트러져서도 안 돼.
아니, 연경 이번에 스토리에서 제가 약간 봤거든요.
하지만 넌 너무 어려서 운기군이라고 할 수도 없지.
저도 장군님처럼 나중에 선주의 전설로 이름을 남기고 싶어요.
근데 연경 얘 한 행동 보니까 내 생각에 얘 폭탄 같음.
그럼 뭐가 좋은데? 쉽지 않은 길이란다.
장군님도 차근차근 걸어오신 거 아닌가요?
얘 성격이 좀 이상함 진짜. 진짜 약간 이제 림버스 컴퍼니의 돈키호테 까거든요. 이 폭탄 같은 애, 폭탄 같은 애.
이렇게 투지가 넘치니 연습이나 해볼까?
아니, 나중에 사고 한번 쳐요.
<laughs> 좋아요. 봐주지 않을 거예요.
야, 근데 미쳤다.